자, 3장 22절과 23절을 같이 할게. 내용이 워낙 없어갖고 두 개 합쳐서 해도 아마 그 다른 분량만큼 충분히 나올 거고. 자, 그러면은 일단 사각형 총정리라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배운 사각형을 한번 뭐뭐 배웠는지 복습을 해보자는 거지. 그럼 우리가 배운 게 일반적인 사각형에서 점점 더 어떤 좋은 사각형, 그러니까 특수한 사각형으로 간 상황이고, 우리가 배운 가장 일반적인 사각형은 뭐야? 사다리꼴이 있었지? 사다리꼴이 있었고, 특수한 사각형은 뭐야? 정사각형이 있다. 그럼 이 사이를 가는 게 처음에 이거는 한 쌍만 평행한 거고, 그 다음에 두 쌍이 평행하면은 평행사변형이 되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으로부터 하나 조금 더 좋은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인 것 중에 그러니까 마름모도 있고 직사각형도 있지. 둘 다, 그러니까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더니 얘가 평행사변형이 된 거고, 직사각형은 어때? 내 각의 크기 같다고 했더니 평행사변형이 된 거지. 그러니까 화살표를 이렇게 붙일까? 그 다음에 마름모이면서 직사각형인 것이 정사각형이 된 상황인 거지. 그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 그러니까 요걸 대각선의 관점에서 한번 이해해 봅시다. 대각선의 관점에서 보면은 사다리꼴 중에 등변 사다리꼴이 있었는데 등변 사다리꼴은 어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하는 게 있었고, 평행사변형 어떻다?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했지. 그 다음에 마름모는 어땠어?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으로 이등분했지. 그 다음에 직사각형은 어땠어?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정사각형 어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수직 이등분한다. 이거 뭐 쓰기 힘들어. 이미 다 교재에 잘 써놨어. 그지? 오케이. 이 정도로 하면은 다 끝났다. 우리가 배운 사각형의 성질이 한 번에 한 페이지로 다 정리가 된 거지. 오케이. 그래서 3장 22절이 끝났고 3장 23절을 해봅시다. 자, 입체도형. 자, 입체도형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입체도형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그냥 용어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 용어하고 간단한 공식 정도 확인하면 돼. 그러니까 뭐 어떤 <laughs> 책에서는 내가 보고 조금 정사면체가 이렇게 있는데 막 정사면체에 내접하는 구와 외접하는 구가 있어서 반지름의 비가 3대 1이다 막 이런 걸 막 써놨다라고. 근데 그런 건 전혀 필요 없어. 걱정하지 마. 이런 거는 이거는 이과생들이나 기하벡터 할 때 하면 돼. 그런 거 할 필요 없고, 우리는 간단하게 일단 분류를 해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건 다 평면 도형이지. 평면 도형이고 이제 입체 도형에 대해서 해볼 텐데, 입체 도형 사실 깊게 들어가면 끔찍하게 어려운데 그런 끔찍하게 어려운 입체 도형 우리 할 필요 없고, 자, 우리가 이제 입체 도형을 분류를 하자면은 자, 기둥이 있고 뿔이 있고 뿔대가 있다. 글씨가 좀 이상한데. 기둥은 뭐냐? 밑면이 뭐 이렇게 생겼어. 그럼 그대로 올린 거지. 그대로 이렇게 평행하게 올려서 이렇게 만든 거지. 이런 걸 기둥이라 그러고, 뿔은 어때? 밑면이 뭔지 모르겠지만 있으면은 한 점으로 모은 걸 이걸 뿔이라 그러지. 그 다음 뿔대는 뭐야? 밑면이 이렇게 있는데 또 이렇게 있는 거 뿔을 위를 이만큼을 잘라낸 거지. 그걸 이제 우리는 기둥, 뿔, 뿔대라고 그런다. 그럼 밑에가 원이면 어때? 원기둥. 밑에가 원이면 이게 뿔인데 밑에가 원이면 원뿔. 그러니까 밑에가 원인데 뿔대면은 원뿔대. 그럼 밑에가 삼각형이면 삼각기둥. 밑에가 사각형이면 사각기둥. 밑에가 삼각형이면 삼각뿔, 사각뿔. 삼각뿔대, 사각뿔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크게 기본적인 이미지는 그렇고, 그 다음에 삼각기둥 같은 경우에 뭐 삼각기둥, 사각기둥 같은 경우에 조금 이름을 다르게 붙이기도 한다. 예를 들어서 뿔대도 마찬가지인데, 예를 들어서 사각뿔대가 이렇게 있다고 해봐. 이렇게 있고 원래 뿔이 이렇게 있었는데 위에를 싹둑 잘라냈어. 그래서 원래는 뭐 점선으로 그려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넘어갑시다. 이렇게 사각뿔대가 있다고 하면은 얘를 이름을 붙이기를, 얘를 면이 몇 개냐에 따라 분류하기도 하지. 면이 몇 개냐에 보면 윗면, 밑면, 옆면 4개에서 이걸 뭐라 그래? 면이 6개니까 육면체라고 부르지. 면이 6개에서 육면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n면체라고 하면 그거는 n각형이랑 비슷한 개념이지. 면이 몇 개냐에 따라서 세면 된다. 그 정도 기억하면 되고, 정다면체 성질은 우리가 별로 알 필요 없어. 정다면체 성질은 별로 알 필요 없으니까 고등학교 수학을 배우기 위해서는 전혀 필요 없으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그 다음 부피 구하는 공식 얘기 안 했다. 부피 구할 때 무슨 무슨 기둥의 부피, 그 다음에 무슨 무슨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기둥의 부피는 어때? 밑면의 넓이 곱하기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가 된다. 기둥의 부피는. 그러니까 뿔의 부피는 어떻다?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하고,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기둥일 때 뿔은 이렇게 돼갖고 쪼그라들었으니까 더 기둥보다 기둥은 이렇게 그대로 올라온 거니까 더 줄었겠지? 줄었을 텐데 그 줄은 부분이 얼마만큼 줄어?
3분의 1만큼 준다. 그지? 오케이. 그걸 좀 기억해 주면 되겠다. 무슨 소리냐면은 기둥은 이렇게 있고 똑같은데 뿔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작을 거란 말이야. 이게 이렇게 쪼그라들었으니까. 그지? 그러면 이게 3분의 줄어든 정도가 3분의 1만큼이 된다. 아, 그럼 또 질문하는 게, 아, 뿔대 부피는요? 뭐 이렇게 묻고 싶은 친구도 있어. 뿔대 부피는 어떻게 하면 돼? 큰 뿔에서 작은 뿔 잘라내면 되지? 그러니까 따로 공식을 만들 필요가 하나도 없겠지? 그렇고 요거 증명은 증명 우리 못해. 증명 우리 못하고 나중에 미적분 배우고 나서 하면 된다. 이게 물 부어서 막 하지. 중학교 1학년 교과서에서는 물 부어서 한다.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써놓은 게 구의 부피와 구의 겉넓이가 있네. 자, 요거 내가 이미 한번 하긴 했어. 한번 하긴. 반지름이 R인 구의 부피는 어떻게 돼? R의 3승이라 그랬지. 부피니까. 그 다음에 이게 뭔가 원과 관련해서 파이가 항상 붙지. 그 다음 어떻게 돼? 맨 앞에 붙은 계수만 외우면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3분의 4가 되더라 라는 거고. 그냥 구의 겉넓이는 여기서 3이 하나 내려오면서 여기 3이랑 여기 3이랑 없어지고 하나 내려오면서 줄어서 이렇게 된다. 여기서 보면은 넓이니까 제곱이 됐다. 그지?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그렇고, 자, 그럼 문제 풀어보자. 문제는 내가 9번, 10번, 그 다음에 15번 이렇게 풀어볼게. 9번, 10번, 15번 풀어볼게. 자, 다 크게, 10번 정도 좀 어려울 수 있겠다. 9번은 자, 정육면체가 있어. 정육면체가 있는데 대각선의 길이가, 이 대각선이라고 하면 사실 조금 불명확해. 항상 그림을 정확하게 줘야 돼. 그러니까 대각선이 요 면에 있는 대각선인지 아니면은 요렇게 입체 속에 있는 대각선인지가 좀 불명확하지. 입체 속에 있는 대각선의 길이가 9래. 이제 이거를 경시대 책에서는 요 면에 있는 대각선이랑 요 입체를 가로지르는 대각선이랑 구분해서 얘를 맞모금이라고 부르기도 해. 근데 그런 용어가 지금 중고등학교 정식 수학 용어는 아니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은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요걸 단면을 이렇게 잘랐다고 생각을 해봐. 단면을 잘랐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요렇게 되겠지. 이렇게 돼서 그러면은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요 길이는 루트 2x가 되거든. 요 밑면의 길이가. 이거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바로 나와. 그러니까 요걸 잠깐만 y라고 해보면은 y제곱은 x제곱 더하기 x제곱이지. 그러니까 y제곱이 2배 x제곱이니까 루트 2x제곱, 루트 2x가 나오고, 그럼 여기를 또 x라고 하면은 자, 어떻게 돼? 요 길이는 그러니까 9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루트 2x 제곱하니까 다시 2x 제곱이 되지. 그지? 그래서 그럼 끝났다.
자, 3x 제곱이 되고 여기는 81이고 그러면은 x 제곱은 27이 되니까 x는 얼마다? 오랜만에 계산을 하고 있어. 3 루트 3이 되겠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됐어. 3 루트 3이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게 성립을 하는데 이렇게, 아이고, 그림이 뭐 식빵도 아니고 뭐야 이게. 내가 좀 약간, 그림이 내가 좀 산만한가 보다. 그지? 이제 거의 다 끝나가니까 마음의 긴장이 풀렸나 봐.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일반적으로 보면 이걸 x라고 하면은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돼? 루트 3x가 돼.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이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2x가 된다. 요 정도는 우리가 할 줄 알면 좋을 것 같아. 요 정도는 할 줄 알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10번 해보자. 10번을 해보면은, 자, 정사면체가 있대. 정사면체란 용어를 내가 생각해보니까 오늘 소개를 안 했는데, 그러니까 정삼각형 4개를 붙인 거지. 면이 4개인 거지. 면이 4개고 다 이 면 4개가 다 합동인 거지. 그래서 정이라는 말이 붙은 게 같다는 말이고 사면체다. 그지? 면 4개가 같은 말, 같다. 정사면체가 있는데, 자, V, A, B, C가 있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중점을 잡고, 자, 여기서 또 중점을 잡아. 이렇게 잡고서는 문제에서는 이건 제법 어렵다. 이건 사실 고등학교 이과생들한테 풀라고 해도 못 푸는 학생들이 한 3분의 1은 될 거야, 내 생각에. 이거 수능, 내일 모레 수능 봐야 되는 애들한테 붙잡고, 야, 이거 어떻게 되냐 그러면 못 푸는 애들이 한 3분의 1은 될 거라고 봐. 이과생이. 이게 기하벡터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 중에도 한 3분의 1은 못 풀 거야. 그렇고, 자, 그러니까 쉬운 문제는 아니라는 거고, 자, 그럼 이 길이가 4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도 4, 이 전체 길이가 4니까 요만큼 절반 길이는 2겠지. 그 다음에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입체도형인데 VAB만 따로 떼어서 갖고 와볼래? VAB만 따로 떼어서 갖고 오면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정상 VAB 정삼각형이 따로 있고, 여기서 보면은 중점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한 거란 말이야. 그럼 이게 당연히 이게 직각이지. 직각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4니까 2대 1대 루트 3이 돼서 이 길이가 2 루트 3이 되지. 정삼각형 반 잘랐을 때 2대 1대 루트 3 꼭 기억하라고 했어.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 지금 무슨 소리냐면은 요만큼 길이가 이게 2 루트 3이야. 그 다음에 남은 게 뭐냐면 요 길이는 어떻게 될까? 이 길이는. 이 길이는 어떻게 될까? 이 길이 또 해보면은, 자, 이거는, 자, V, A, B가 있고, 그 다음에 중점 잡고 중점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상황이거든. 이게 PQ가 있는 거거든. 이 밑에 길이가 4지. 그러니까 이 길이 얼마가 돼? 2가 되겠지? 중점 중점이니까. 그러니까 이 길이가 2야. 이 길이가 2다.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니까 지금 삼각형 PQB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얘는 어떻게 생기냐면은 일단 지우고 다시 써보면은, 자, 삼각형 PQB는 아, 이건 3분의 1이 한 절반은 못 풀겠는데, 풀다 보니까. 이거 풀다 보니까 이거는 내일 모레 수능 보는 고3 데려다가 풀어봐 해도 한 절반은 못 풀 것 같은데. 그렇고 B가 있고 2가 있고 2루트 3이 있고 이등변 삼각형이지. 근데 우리는 이제 잘 풀어. 그 이제 굉장히 자부심을 가져야 돼 이거. 자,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 어떡하라 그랬어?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은 반뚝 자르라 그랬지. 막 반뚝 자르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어야 돼. 잘라봐. 잘라보면 이 길이가 요만큼 길이가 1이 되겠지? 이게 너무 강조한 거야. 이거 내가 한 100만 번 강조했어. 100만 번 강조했던 얘기야. 그지? 그러면은 이 길이 구할 수 있니? 이 길이? 이 길이 당연히 구할 수 있지. 피타고라 정리 쓰면은 어떻게 돼? 12. 그러니까 제곱하면 12 빼기 1. 그러니까 요 루트 11이겠네. 그지? 루트 11이고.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 S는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11이지. 그래서 답은 루트 11이 나온다. 그리고 사실 되게 어려운 문제다. 이 정도면은. 내가 보기에는 고3들도 이 문제를 못 풀 가능성이 되게 높아. 근데 내가 쓴 게 뭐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 뭐 전혀 생판 새로운 거 쓴 적 없지. 다 자르고 잘라서 다 정삼각형에서 단면을 봤을 때 길이 구하는 거 하는 거는 우리 다 이미 했던 거고, 정말 다 모든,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를 해보면은 이렇게 잘랐을 때 이 길이 구하는 거, 그 다음 정삼각형이 이렇게 했을 때 이 길이 구하는 거, 이거 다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 나오면 반 자르면은 되는 거, 이런 거 다 우리가 이거 하나하나 보면 다 할 수 있다고 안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조립을 하면 이제 막상 안 되는 거지. 그지? 근데 한 번쯤은 이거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놓으면 좋다. 그 다음에 내가 15번을 한다 그랬나 안 한다 그랬나? 내가 좀 정신이 없는데. 15번 한번 해볼게. 15번만 하고 마칩시다. 15번을 해보자. 이렇게 있고 원기둥이 있는데 원기둥에 꼭 맞는 원뿔과 구가 이렇게 있대. 그럴 때 원기둥과 구와 뿔의 부피의 비를 구하래. 부피의 비가 어떻게 될 거냐. 반지름이 R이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2R이 되겠지. 2R이 될 거다. 그지? 높이가 2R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자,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돼?
밑면 곱하기 높이라 그랬지? 밑면 곱하기 높이라 그랬으니까 파이 r 제곱 곱하기 2r 해서 계산이 2파이 r의 3승이 되겠지? 오케이. 원기둥의 부피는 이렇고, 그 다음에 뿔의 부피는 어때? 뿔의 부피는 원기둥 부피 구한 거에서 3분의 1만 하면 되지? 3분의 2 파이 r의 3승이고, 그 다음에 구의 부피는 어때? 공식으로 반지름이 r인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3승이지? 그럼 원기둥과 뿔과 구의 부피의 비는 어떻게 될까? 원, 그 다음에 구, 뿔. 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원기둥과 구와 뿔의 부피의 비는 파이 r 3승은 또 쓸 필요 없고, 그러면은 계수만 앞에 비교해 보면 되겠지? 2대 3분의 4대 3분의 2고, 그럼 비례식이니까 3을 곱해줘도 지장이 없지? 6대 4대 2가 됐고, 그럼 이게 숫자가 불필요하게 크니까 잘라주면은 2로 나눠주면은 3대 2대 1이 된다. 그래서 내접하는 원기둥에 내접하는 구와 뿔이 있을 때 부피의 비가 3대 2대 1이 돼. 그래서 이게 굉장히 뭐랄까 신기하지. 이거를 아르키메데스가 전에 이 얘기를 했을지 모르겠는데, 아르키메데스가 이걸 발견하고서는 자기 생애 최고의 발견이라고 했다고 해. 아르키메데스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지. 말 나온 김에 아르키메데스 얘기 조금만 해볼까? 아르키메데스 정말 재밌는 사람인데, 지중해가 있으면은 이렇게 이탈리아가 이렇게 장화가 있고 여기 축구공 뻥 차는 섬 하나가 있단 말이야. 이게 이제 시칠리아 섬이지. 시칠리아가 옛날에는 이제 그 독립국이었단 말이야. 지금은 이게 이탈리아에 속한 거죠. 마치 우리나라 제주도처럼. 그럼 여기 수도가 시라쿠사지. 그래서 아르키메데스가 이제 시라쿠사 사람이었지. 그래서 <clears throat> 굉장한 엄청난 천재 이 사람 진짜. 그 옛날에 막 고대 시대 어떻게 그런 걸 다 발견했나 모를 정도로 엄청난 천재인데, 옛날에 이제 이 사람이 자기 최고의 발견이라고 했던 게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 3대 2대 1 그거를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에서 막 쳐들어왔단 말이야. 로마에서 쳐들어오니까 그 역사책에 보면 어떤 걸 했냐면은 이 사람이 막 이렇게 그 금속 판 같은 걸로 해갖고 렌즈를 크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해안선에 이제 배들이 막 쳐들어올 거 아니야. 이렇게 배가 어떻게 그래야 될까? 뭐 배가 이렇게 쳐들어오면은 렌즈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걸 배를 태워버렸대. 뭐 그런 걸 만든 사람이야. 그래서 막 엄청난 천재지. 그래갖고 이 아르키메데스 때문에 이 시칠리아 섬을 정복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다고 하지. 그래서 이 장수가 반해갖고 아르키메데스 선생님을 만나면 정중히 데려와라 이렇게 했는데, 이제 쳐들어올 때 보면은 해안선에서 막 그 당시에는 우리처럼 종이가 있고 칠판 있고 그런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해안가에서 이제 막 모래 위에다가 막 뭔가를 막 계산을 하고 있었대. 근데 로마 병사들이 막 쳐들어오잖아. 그러니까 막 승질낸 거야. 야, 그거 밟으면 안 돼 이러면서 그 이제 그게 이제 이런 거 알면 이제 유식한 척하기 좋다. 라틴어로 nolo turbare. 아, 스펠링 헷갈리네. Circulus meus 라고 외쳤다고 하는데 라틴어로. 이거는 이제 라틴어니까 그 사람은 라틴어를 했을 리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옛날 전기에 이렇게 적었다는 거지. 그 당시에. 나중에 전기에. Don't touch my circle이야. Don't touch my circle. 내 원을 건드리지 마세요. 이러면서 막 성질을 막 냈다는 거지. 그래갖고 병사 앞에서 <laughs> 이상한 할아범이 막 승질 내니까 그냥 단칼에 탁 죽였다는 거야. 그래서 죽었다 그래. 엄청 똑똑한 사람인데. 그래갖고 나중에 그 장수가 되게 애석해 하면서 저 3대 2대 1을 자기 묘비에다 새겨줬다 그러더라고. 참 아무튼 마지막 수업을 이렇게 아르키메데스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재밌는데 이 사람 또 유명한 얘기가 부력 얘기도 했다, 그지? 부력 그 무슨 뭐 왕관이 금으로 만들달라 그랬는데 은을 섞었다 그래갖고 고민하다가 이거를 파괴하지 말고 이게 순금인지 한번 확인해봐라 이랬더니 그 사람이 고민하다 뭐 부력을 이용해서 그거를 그러니까 그 은이 섞였다는 걸 발견했다 그러지. 아무튼 이 사람 엄청난 천재야. 그래서 난 옛날에 어떻게 다 그런 생각을 했나 모르겠어. 참 내가 되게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하나야. 오케이, 우리도 열심히 해서 이런 똑똑한 사람이 됩시다. 우리도 열심히 해서 이런 똑똑한 사람이 됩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수업이 끝이야. 아이고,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네. 응. 예전에 들으니까 아무리 좋은 선생님도 완강 끝까지 하는 학생이 뭐 20%가 안 된다 그러나? 뭐 그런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고 되게 놀랐거든. 근데 이 강의를 마지막까지 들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위너란 소리지. 우리 친구가 그런 의지를 갖고, 물론 이제 강의만 들은 건 아닐 거고, 난 그렇게 믿어. 연습 문제도 다 꼼꼼하게 풀었을 거라 믿고, 그 다음 들으면서 이해가 안 되면은 나한테 질문도 했을 거라고 믿어. 우리 카페에 질문도 했을 거라 믿고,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봤으면은 상당한 근성이 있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그 근성을 갖고 책 한 권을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봤다는 거는 상당한 근성이 있다는 소리야. 그 정도면 충분히 공부도 열심히 잘 할 수 있고, 나중에 공부뿐만 아니라 어디서 뭘 하더라도 평균 이상은 할 거라고 믿는다. 그래서 앞으로 또 나중에 혹시 만나면은 나 만나면은 이 책으로 공부했어요. 이 책 덕에 도움 많이 받았어요. 얘기하면 내가 밥 사줄 테니까 얼마든지 기쁜 마음으로 연락을 하세요. 오케이, 수고했고 화이팅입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